네, 안녕하십니까. 정인태의 인생 이야기 시간입니다. 아, 우리가 이제 살아가면서, 어, 여러 가지 이렇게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. 특히 이제 뭐 은퇴를 앞두고 계시다든지, 뭐 사십 대, 이제 오십 대를, 어, 걷고 있다. 그러면은 더더욱 또 생각을 많이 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. 나답게 살아야 죽을 때 후회하지 않는다. 당연히 그러겠죠. 그렇죠? 아, 사람들이 죽을 때 후회하는 것 중에 가장 큰 것 중에 하나가 나답게 살지 않았다라는 겁니다. 다른 사람, 다른 사람이 원하는 삶을 살았다라는 거죠. 그것이 가장 이제 후회가 되는 거죠. 아, 나답게 살고 싶다. 내 인생 살고 싶다. 아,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. 그렇죠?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뭐 자연이 좋아서 산속으로 들어가는 사람도 있고, 어떤 사람은 해외로 나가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들은, 어, 자기 제이의 인생을 위하여 새로운 삶을 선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. 뭐 어떤 사람들은 졸혼도 하잖아요. 졸업, 결혼을 졸업한다. 또 뭐 부모를 졸업하겠다. 네, 또 며느리를 졸업하겠다. 근데 나답게 살고 싶은 거죠. 그래서 나답게 살아야 죽을 때 후회하지 않는다. 어, 뭐 저도 이제 여러 그 활동을 하면서 살아왔어요. 그래서 처음엔 제가 이제 그 교육 공무원을 했어요. 학교 교사로 있었는데, 아, 참 그 뭐라 그럴까요? 물론 이제 제가 그 뭐 교육대학을 가서 졸업을 하고 임용고사를 봐서 그렇게 했지만, 아, 왠지 나답지 않다라는 생각들을 안 할 수가 없었습니다. 네. 그 뭐 다섯 시에 퇴근하고, 아, 뭐 이렇게 그냥 살아가는 모습들인데, 물론 이제 거기에 어떤 그 열정이 가미돼서, 어, 자기의 충족한 삶을 살면 좋겠는데, 아, 저한테 그러지 않았어요. 예, 저의 어떤 개인적인 그러한, 어, 어떤 특성이겠죠. 그래서 어, 왠지 뭔가 좀 더 열정적으로 살고 싶고, 뭔가, 어, 자유롭게 도전적으로 살고 싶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교육 공무원을 그만두고, 그리고 그 당시에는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것이 그 막 강의하고 다니는 거예요. 강의하고, 어, 강의를 하기 위해서는 현장을 알아야 되잖아요. 그래서 현장에서 아이들을 가르치는 일, 어, 유아체육이라든지 또 장애아동 재활, 뭐 이런 거를 현장에서 열심히 하면서 이제 그 생생한 지식을 선생님들한테 전달하는, 예, 그래서 뭐 대학교 평생교육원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강의하고 뭐 전국 강연이 있으면 강연을 다니고 이런 게 굉장히 전, 저한테는 즐거웠습니다. 그런 삶을 선택을 했던 거죠. 그러다가 어, 뭐 이제 살다 보면은 위기를 많이 겪잖아요. 또 굉장히 뭐 저도 사회활동하면서 여러 위기들을 겪고 그러면서 제가 또 이제 꼭 하고 싶었던 것이 해외 나가서 한번 어, 뭔가 꿈을 펼치는 겁니다. 그래서 베트남이라는 곳에 이제 그 당시에 미국이랑 베트남 이렇게 기회가 있었는데 저는 베트남을 선택했어요. 그래서 베트남이 왠지 가보니까 저랑 많이 맞더라고요. 그리고 발전 가능성이 있고, 그래서 베트남에서 한국에서 좀 걸림돌이 있어서 하지 못했던 것들을 베트남 가서 좀 펼쳐봐야겠다, 뭐 이런 생각들을 좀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정말 열정적으로 제가 살았던 것 같아요. 뭐 이제 코로나가 또 발생이 되고 또 이렇게 한국에 와서 지금 활동을 하면서 많은 생각들을 했거든요. 야, 이게 어떻게 살아야 사람이 어, 행복할까? 뭐 어떤 사람들은 귀농귀촌도 하고, 어떤 사람들은 어, 산속에 들어가서 자연인이 되기도 하고, 뭐 섬, 섬으로 <laughs> 들어가기도 하고, 뭐 이런 다양한 삶들을 많이 봤습니다. 많이 보고 많은 사람들의 이야기들을 뭐 유튜브를 통해서 책을 통해서 접하면서, 야, 많은 사람들이 나답게 살지 못해서 어, 후회하는구나. 나답게 살아야 죽을 때 후회하지 않는 거구나. 뭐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된 거죠. 그럼 나답게 산다라는 것이 과연 무엇일까? 내가 하고 싶은 일이 무엇이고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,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되죠. 그래서 처음에는 저 또한 그 내가 해야 할 일, 이를 많이 생각했던 거예요. 내가 이 세상에 와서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, 이런 생각을 한 거예요. 이런, 아, 선생님이 돼가지고 사회를 보다 조금 더, 어, 바른 사회로 만들어 가야겠다. 내가 해야 할 일인 거죠. 내가 해야 할 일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무엇인가를 잘 못했던 것 같아요. 내가 막 그 좋아했던 일, 뭐 운동, 태권도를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그것도 이제 부모님께서 어떤 그 길을 막으셨고, 또, 어, 그 다음에 이제 노래, 성악 쪽을 했는데 그것 또한, 에, 뭐 막혔고, 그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자꾸 막히다 보니까 에, 결국에는 이제 어, 뭐 가족들이 이제 권해준 게, 아, 교사가 어떻겠냐. 예? 그래서 이제 또 교육대학을 들어가고 교육공무원이 됐는데, 어, 제 삶에 어떤 그 충족되지 않는 부분들이 있었던 거죠. 예. 그러다 보니까 나답게 산다라는 것이 무엇인가를 끊임없이 고민하면서 첫 번째 저에게 질문 던, 던진 질문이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인가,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라는 생각을 참 많이 했거든요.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이고 내가 좋아하는 것이 무엇이고, 어, 과거에는 제가 아, 막 정치를 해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. 근데 그거는 내가 좋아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해야 할 것 같다 이런 생각을 한 거지 내가 좋아하는 건 아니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삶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죠. 네. 그런데 다시 생각하는 거죠. 내가 정말 좋아하는 일이 무엇일까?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일까? 그러다가 이제 제가 생각했던 게, 아, 그 글을 쓰는 거를 굉장히 좋아했어요. 제가 글을 쓰는 걸 굉장히 좋아했고 글 쓸 때 굉장히 행복했거든요. 어, 그리고 글 쓰는 것이 저를 막 흥분을 시켰어요. 가슴이 막 뛰는 거죠. 그래서 야, 그래, 맞아. 작가로 살아야겠다라는 생각. 그래서 뭐 책도 많이 써서 어, 뭐 사십오 권 정도의 책을 썼는데, 아, 계속 책을 출판하고 책을 쓰는 일을 해야겠다. 그동안의 경험을, 어, 바탕으로, 어, 다양한 그러한 글을 쓰면서 살아야겠다. 그 다음에 이제 강의하는 거. 제가 강의하는 걸 너무 좋아하니까, 어, 계속 대학에서도 강의하고 뭐 해외 나가서도 강의하고 강의하며 살아왔는데, 강의하는 것을 계속 이어나가면서 그렇게 살아야겠다. 뭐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. 나답게 살아야 죽을 때 후회하지 않는다. 정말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나답게 사는 것이 무엇인가? 여기에 대한 질문은 내가 좋아하는 게 무엇인가? 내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가? 내가 원하는 게 정말 무엇인가? 내가 아, 좋아하는 게 정말 무엇인가? 누가 시키지 않아도 내가 스스로 뭔가 막 즐겁게, 즐거운 마음으로 하는 것이 도대체 무엇인가? 그거를 찾아야 돼요. 그것이 농업이 됐던, 뭐 임업이 됐던, 어업이 됐던, 뭐 강의가 됐던, 글쓰기가 됐던, 연기가 됐던, 노래가 됐던 찾아야 됩니다. 그것이 나의 생계를 유지시키지 못한다 그러면은 취미로도 해야 돼요. 제가 아는 분은 한 분은 아, 교사인데 <laughs> 연극을 하기 위해서 교사를 한다 그러더라고요. 연극하는 것이 너무 배가 고프고 이제 뭐 생활이 안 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공무원 하면서 자기가 취미 활동으로 계속 그 연극을 하는 거예요. 그때 연극을 하는 걸 보면 진짜 그분이 멋있어 보이거든요. 그런 것처럼 뭐 사람이라는 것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 진짜 아, 이게 나다운 거야. 이게 바로 나야. 느끼는 거죠. 아, 이게 나야. 그래서 나는 누구인가? 내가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? 이걸 끊임없이 자신에게 질문하고 그걸 찾는 과정. 그래서 진짜 나를 만날 때 비로소 이제 나의 삶의 방향을 정확하게 잡게 되는 것이죠. 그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. 네, 에, 많은 분들이 나답게 살아서 죽을 때 후회하지 않길 바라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